와, 근데 그 생각난다. 나 오늘 집 오는 길에 커피를 막 들고 집으로 들어오는데 양손이 가득했단 말이에요. 커피가 아무래도 왼손에 두 잔, 오른손에 두 잔 이래가지고 손이 가득이었는데, 그래서 내가 중심을 좀 잘못 잡았어. 걷다가 삐끗한 거야. 근데 진짜 엎어질 뻔함. 아, 거, 걷다가 진짜 발목이 구십 도로 꺾임. 그래가지고 와, 대박! <laughs> 간만에, 간만인걸? 이러면서 구십 도로 꺾인 발목을 다시 원상복구하고 다시 돌아옴. 아무튼 발목이 진짜 정확하게 구십 도로 꺾였다가 다시 돌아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운동화를 벗었는데 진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. 내가 하필이면 어, 발목까지 올라오는 양말인데 조금 여름 양말치곤 두꺼운 걸 신었고, 그리고 운동화였어가지고 그나마 발목이 삐진 않았거든요. 붓진 않았어요. 그래서 지금 다만 살짝 아프다? 약간 아프다? 약간 덜그덕거림. 그래서 조금 아픔. 구십 도 꺾이면 당장은 증상 없어도 나중에 후유증이 있지 않냐고요? 근데 원래 자주 꺾여요. 이게 한번 발목 삐어본 사람들은 공감할 텐데, 이게 구십 도로 꺾이는 게 내가 일부러 꺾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꺾였던 적이 있어서 얘가 자동으로 꺾여져. 발목이. 나중에 염좌 생길 수 있다고? 어? 그건 이미 있어. 우하하. 그래서 발목 한번 꺾이면 장점. 나중에 꺾여도 별로 걱정 안 됨. 진짜 차가 날 들이받는 게 아니고서야 발목 때문에 병원 갈 일 없음. 꺾여보고 싶다고? 안 돼. 꺾이면 진짜 평생 고생해요. 진짜 평생 고생해. 내가 그나마 멀쩡한 건 나는 집 밖에 나가서 오래 걸어다닐 일이 없어서 그래. 삼백 보 이상 걸으면 발목이 아파. 그리고 다음날 비 오잖아? 바로 알아. 발목이 콕콕 쑤셔. 그냥 진짜로.